이 조그만 친구들 주걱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뭔가 낚시가 안 돼. 이렇게 보면은 낚시가 안 되는 이유는 정말 다양해요. 어, 갖다 붙이면 다 이유야. 안 되는 이유. <laughs> 어, 어떤 상황에서든 낚시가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낚, 어, 안 되는 이유를 알면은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, 안 되는 이유 알면은 또 되는 이유를 찾아가지고 그 안 되는 이유는 피하고 하면 되겠지만 또 그렇게 잘 안 돼. 안 되는 이유는 알지만 그렇다고 그걸 이용해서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낚시를 잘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야. <laughs> 결국에 내 생각에는 낚시에 여러 가지 방법론이 있고, 어, 있지만은 결국에는 그날 고기가 거기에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그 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뭐 낚시 고수라고 한들 고기가 없는데 어떻게 할 거야. 그래서 나는 약간 그 낚시의 실력이 물론 있지만은 그 너무 막 그 뭐 그 방법론에 매몰되는 거는 아, 좀 아닌 것 같아. 나는 그냥 어떤 그 레저로서 즐겨야지. 이게 뭐 <laughs> 한 오 년 해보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저도 처음에는 막 그 낚시 막 방법론 찾아보고 뭐 조법이라든가 뭐 폭탄 조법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해보기도 했는데 결국 그날 고기가 있으면 잡는 거고 없으면 못 잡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런 의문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 같이 갔는데 옆 자, 옆 사람은 많이 잡고 나는 못 잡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몇, 조금 더 해보면 나는 잡고 옆 사람 못 잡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럼 내가 낚시를 더 잘하는 거냐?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경험적으로 나는 잡고 옆 사람 못 잡고, 그리고 또 다른 날은 옆 사람 잡고 나는 못 잡고 한 날 반복된 그 경험으로 쌓이잖아요. 그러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 포인트 바로 옆자리 그 차이가 엄청나구나. 사실 채비는 똑같이 해. 그때 가면은 옆 사람 거 어떻게 잡았어요? 하면 똑같이 하는데 그 한 이 미터 이 정도의 포인트 차이가 좀 크게 작용할 때가 있다. 그거를 실력으로 보느냐 아니면 그냥 그 포인트 이 미터의 차이로 보느냐, 글쎄 그거는 뭐 해석하기 나름이겠지. 근데 나는 그냥 그날은 그 이 미터 옆자리의 포인트에서 고기가 많구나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낚시가 이게 약간 기세가 있어요. 좀 잘 되는 시기가 있거든요. 남들보다. 남들은 막 뭐 어항기 이런 때, 영등철 때 고기 못 잡고 이럴 때 나는 막 가서 막 잡아오고 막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그 기세가 있어. 그 기세가 타는 때는 되게 막 그냥 막 내가 고수가 된 것 같고, 어, 이렇게 하면 무조건 잡힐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지만은, 또 남들은 잡을 때 나는 또 꽝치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. 그런 거 보면 낚시는 알 수 없고, 어, 그냥 레저로서 즐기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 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하여간 이놈의 죽꼭지가 지금 거의 뭐 어랭이급으로 지금 각재기급으로 지금 앞에 피어 있어 가지고 이게 조금 쉬었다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지금 해는 아직 저기 보시면 어, 해질려면 아직 멀었거든요. 저기.